안녕하세요. 크로티비입니다. 오늘은 복싱을 하면서 많이 당하는 부상과 그 부상을 당했을 때 대처 방법, 그리고 부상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한 방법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 제일 많이 당하는 부위 4가지를 이야기하려고 하는데요. 팔과 다리를 많이 쓰는 운동이고 격투 운동이기에 부상은 필연적으로 따라다닐 수밖에 없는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영상을 찍은 것이니 참고하시어 복싱을 하시는데 부상 없이 즐겁게 운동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손목 부상. 손목은 복싱을 하면서 제일 많이 다치는 부위입니다. 특히 체육관을 다닌 지 얼마 안 된 분들이 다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체육관을 처음 다니고 기본 자세를 익히면 샌드백을 칩니다. 초보분들은 샌드백을 처음 치면 무의식적으로 세게 치려는 경향이 있고 샌드백과의 거리 조절이 안 되어 손목이 꺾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처음 샌드백을 치면 밀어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로 인해 손목에 스트레스가 쌓이고 힘이 빠지는 동시에 손목이 꺾여서 부상을 당합니다. 손목 부상을 당했을 경우 샌드백 치기는 즉시 중단하고 당분간 손목 컨디션이 돌아올 때까지 샌드백은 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통증이 있다면 아이싱을 하시거나 파스로 응급처치를 하시고 심한 경우에는 병원에 가시기 바랍니다. 손목 부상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bandage는 꼭 착용하시고 맨손으로 샌드백을 치지 말고 꼭 글러브를 착용하고 샌드백을 치시기를 당부드리며 밀어치면 열의 아홉은 손목 부상이 올 수 있습니다. 초보분들은 가급적 세게 치지 마시고 끊어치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글러브는 초보일 경우 백글러브를 많이 쓰시는데 백글러브는 손목 보호가 온스 글러브보다 덜하기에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초보들은 백글러브를 샌드백감을 익힐 때까지 쓰시는 걸 추천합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의 경력이 쌓이면 온스 글러브를 끼고 샌드백을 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어깨 부상. 복싱을 하면서 제일 많이 다치는 부상 중에 손목 부상과 1에서 2위를 다투는 부상입니다. 어깨 부상은 초보일 때 당하기보다는 조금 경력이 쌓였을 때 많이 당하는 부상입니다. 특히 훅을 칠 때 아주 많이 당하는 부상이기도 합니다. 훅은 허리 어깨를 동시에 회전하면서 날리는 주먹인데 마찬가지로 힘을 많이 주고 훅을 날리면서 샌드백을 치면 어깨에 무리가 와서 부상을 당하기가 쉽습니다.
손목 부상과 마찬가지로 끊어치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하고 밀어치는 경우 어깨에 무리가 많이 가는 동작입니다. 특히 회전근개 손상이 주를 이루며 한번 어깨 부상을 당하면 쉽게 낫지가 않으니 미연의 부상을 조심하면서 운동을 하셔야 합니다. 어깨 부상을 미연에 방지하는 방법은 정확한 자세와 어깨에 스트레스를 많이 주지 않는 것입니다. 휘두르는 훅을 날릴 경우 많이 당하며 어설픈 자세로 샌드백을 치다가는 병원 신세를 면치 못할 것입니다. 어깨를 심하게 다치실 경우 즉시 운동을 중단하시고 병원을 가셔서 정확한 부상의 원인을 파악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발바닥부상. 발바닥 부상은 스텝을 뛰는 복싱에 많이 당하는 부상입니다. 복싱의 꽃은 스텝입니다. 스텝은 복싱에서 가장 중요한 동작인데요. 운동을 안 하다가 갑자기 줄넘기나 콩콩 뛰는 스텝을 무리하게 하는 경우 다치는 부상입니다. 부상 용어로 족저근막염이라고도 하는데요. 복싱뿐만 아니라 다리를 많이 쓰는 운동에서 당하는 부상입니다. 족저근막염은 일상생활에도 지장을 주는 부상입니다. 처음 복싱화를 착용하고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이 당합니다. 족저근막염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쿠션이 있는 운동화를 착용하시던지 복싱화에 쿠션이 있는 깔창을 넣고 운동을 하면 한결 편하게 운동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족저근막염에 걸리셨을 경우에는 발바닥 마사지를 자주 해주시고 일상생활에서도 푹신한 쿠션이 있는 운동화를 착용하시고 족저근막염 스트레칭을 수시로 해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 발목 부상. 발목 부상도 족저근막염과 마찬가지로 스텝을 하면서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발목 부상은 격하게 움직이는 스파링을 하는 경우에 많이 당하는데요. 복싱 스텝은 순간의 찰나의 방향 전환을 많이 하는 운동입니다. 스파링을 하는 경우 어떠한 변수가 생길지 모릅니다. 상대가 밀어서 꺾이는 경우도 있고 주먹을 피하려다가 당할 수도 있습니다. 발목 부상을 당할 경우 한동안은 복싱을 쉬어야 될지도 모릅니다. 발목 부상을 한 번이라도 당했다면 완전히 회복되었다 하더라도 다음에 또 부상을 당하기 쉬운 부상입니다. 발목 부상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운동화를 신고 복싱을 하지 마시고 복싱화 착용을 꼭 추천드립니다. 복싱화의 경우 접지력이 좋아 발목 돌아가는 것을 방지하며 스텝도 잘 밟힙니다. 복싱화는 목이 길기에 발목이 돌아가도 큰 부상을 조금이나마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복싱을 하시는 분들은 복싱화를 착용하고 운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발목을 다치셨을 경우 위 부상들과 마찬가지로 운동을 중단하시고 아이싱을 하시고 병원에 가서 부상 정도를 파악하시기 바랍니다. 발목은 살짝 접질려도 최소 1에서 2주는 회복하는 시간이 걸리니 부상을 당하지 않는 것이 제일 최선입니다. 복싱은 다리가 죽어버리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운동입니다. 팔이 다쳤을 경우는 다른 한쪽 팔로 하면 운동을 하면 되지만 다리를 다쳤을 경우는 복싱을 하기 아주 힘이 듭니다. 이렇게 복싱에서 많이 당하는 부상에 대해 이야기해보았는데요. 지금까지 설명드린 부상 말고도 팔꿈치 부상, 허리 부상, 무릎 부상, 그리고 스파링을 하다가 안와골절이 올 수도 있고 갈비뼈에 금이 갈 수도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는 부상이 따라오기 마련입니다. 운동을 시작하기 전 그리고 운동을 다 했을 경우 기본적인 스트레칭을 하시어 몸의 긴장을 풀어주어 부상을 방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상을 당했을 경우는 무조건 병원을 가시기 바라며 부상 강도에 따라 운동을 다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부상을 당했을 경우 재활하는데 운동보다 더 힘이 들기에 부상은 절대적으로 당하지 않는 것이 최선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은 부상을 당하지 마시고 즐겁고 행복한 복싱 라이프를 즐기시기를 바라며 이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크로티비였습니다.